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외국인의 연말정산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만약에 국내에서 근로를 제공을 하고 근로소득이 있었다면 2019년도 중에 이번 2월달 급여를 지급받을 때까지 연말정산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 근로자의 연말정산 절차와 방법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내국인과 동일한데 조금 다른 차이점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일단 거주자인 경우와 비거주자인 경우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요. 외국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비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 국내에 1년 동안 183일 이상 거소를 뒀다면 그분은 거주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더라도 거주자가 될 수 있고요. 내국인이더라도 비거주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 나가 있는 내국인 분들은 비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 외국인이지만 국내에서 183, 1년 동안 6개월 정도 넘게 체류를 한 기간이 있다라고 하면 그분들은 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거주자와 비거주자의 차이점은 뭐냐면, 거주자는 기본적으로 국내 소득과 국외 소득을 모두 합산해서 국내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비거주자는 국내에서 벌어들인 소득에 대해서만 신고를 하시면 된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원칙적으로는 외국인 근로자 중에 거주자에 해당이 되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벌어들인 소득을 합산해서 신고를 하셔야 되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과세기간 종료 현재 12월 말 현재 10년 동안 국내에 주소나 거소를 둔 기간이 5년 이하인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벌어들인, 국내에서 지급된 그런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가 되고요. 해외에서 국내로 송금된 소득에 대해서만 과세를 한다는 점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외국인 분들은 국내 소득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연봉을 동시에 받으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국내 소득도 국외 소득도, 왜냐면 국내 체류 기간이 6개월 이상 183일 이상 지나가면 국내 소득이랑 해외 소득 다 신고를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되는 외국인들에 대해서는 특혜를 주고 국내에서 벌어들인, 해외에서 국내로 송금된 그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 신고를 하겠다는 겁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만약에 거주자인 경우에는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외국인 근로자가 거주자에 해당이 되면 부양가족 공제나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요. 내국인이랑 똑같이 연말정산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 외국인들이 국내 주택을 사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특혜를 줄 필요가 없잖아요. 내국인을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도 살 집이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들에게는 그런 혜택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주택자금 공제라던가 아니면 주택마련 저축 공제라든가 그다음 월세액 세액공제 있잖아요. 외국인들의 경우에는 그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거주자에 해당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것만 딱 차이점이 있는 거고, 또 외국인 근로자는 단일 세율을 적용을 받을 수가 있는데 19%의 단일 세율로 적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근로소득이라고 하는 거는 내국인과 마찬가지로 소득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6%에서 42%의 누진세율 적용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근로를 제공하고 5년 동안은 연간 급여에 대해서 19% 단일세율로 분리과세될 수 있는, 비교해서 선택을 하실 수 있게끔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외국의 어떤 우수한 인력들이 국내에 많이 배치될 수 있도록 이렇게 19% 단일세율 적용을 할 수 있는 그 특례를 제공을 하고 있는 거고요. 물론 연봉이 높으신 분들만 19% 단일세율이 유리합니다. 임원분들이 해외에서 외국인 분들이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유명한 뭐 명품 브랜드들이라든가 뭐 자동차 브랜드들이라든가 이런 데들 보면은 대부분 이제 해외 브랜드들은 임원은 외국인 분들이 들어오셔서 하시는 경우가 많고, 또 우수한 인력들, 기술자분들 이런 분들은 연봉이 굉장히 높으시거든요. 그 경우에는 이렇게 단일세율로 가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 또 외국인 기술자분들은 어떤 일정한 법률, 엔지니어링 기술 도입 계약 체결 또는 외국인 투자 기업의 연구원으로 근무하는 등 어떤 요건을 충족을 하시게 되면 5년 동안 소득세 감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건 외국인 기술자분들만 50% 소득세 감면이 가능하신데요. 그거는 이제 2019년 1월 1일 이후에 최초로 국내에 들어오신 외국인 분들만 5년 동안 적용이 가능하고, 2018년 12월 31일 이전에 국내에서 근무를 시작하신 외국인 분들이라면 2년 동안 소득세 감면 50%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술자에 대한 50% 감면, 요거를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어민 교사분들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그 체결한 조세 조약 중에서 교사 면세 조항이 있는 국가가 있습니다. 미국이나 영국 등과 같은 이런 곳들의 거주자로서 그 조항에서 정하는 일정한 면세 요건이 있어요. 그 면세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주로 2년인데요. 일정 기간 동안은 강의나 연구와 관련된 소득에 대해서 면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어민 교사를 고용하고 있는 학원이나 책을 출판하는 그런 곳들 잘 검토를 하셔서 원어민 교사들이 면세를 받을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조세조약 체결 국가마다 다르기 때문에 나라별로 개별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외국인 분이 국내에서 근로를 제공을 하긴 해요. 그런데 국내에 체류하는 기간이 183일이 안 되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비거주자에 해당이 되고, 이 경우에는 이제 뭐 내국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국인도 만약에 해외에 거주를 하고 있는 그런 해외 주재원 같은 경우에 국내에서 소득을 받는다는 거죠. 국내 근로소득을 받지만 이분들도 연말정산을 해야 되는데 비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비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인적공제 부분도 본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양가족 공제가 되질 않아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해외에 계시는, 그러니까 비거주자 분들에 대해서는 그런 혜택을 안 주는 거죠. 그래서 본인만 공제가 가능하고 부양가족 공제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내 근로소득과 관련한 비거주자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근로소득과 관련한 특별소득공제, 예를 들어서 뭐 주택자금공제나 국민건강보험료, 그다음에 연금저축공제나 그리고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 뭐 자녀세액공제, 그다음에 교육비, 의료비, 기부금, 보험료, 그다음 월세액공제 이런 것들은 다 혜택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에 대해서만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비거주자 분들에게는 이런 혜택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이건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똑같습니다. 외국인도 거주자가 될 수 있고 비거주자가 될 수 있고 내국인도 거주자가 될 수 있고 비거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주자 비거주자의 구분은 국내에 거소를 둔 기간이 183일 이상이냐 여부로 판단을 하는 거고, 저희한테도 질문을 굉장히 많이 오시는 게 내가 해외에 지금 살고 있는데 근로소득을 받고 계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국내 법인으로부터, 내국 법인으로부터 근로소득에 대한 대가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분들은 비거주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하시긴 하셔야 돼요. 근데 연말정산을 만약에 못 하셨다고 하더라도 5월 달에 기회가 있기 때문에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늦어도 5월까지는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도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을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외국인 그리고 비거주자의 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아, 구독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